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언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일을 제가 사용한 지도 벌써 한 달이 넘어가는 것 같아요. 뭐 기본적인 팁이나 트릭들은 여러분들이 더 잘 알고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진짜로 몰랐을 수도 있는 원 유아이의 팁들, 그리고 제가 최근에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앱들을 함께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가보죠. 첫 번째는 절전 모드에서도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제는 뭐 모두가 알고 있다시피 S21 시리즈는 발열 관리가 잘 안되는 편이잖아요. 뭐 빅 코어에 문제가 있다, 아니면 밑에 있는 미들 코어에 문제가 있다, 아니면 수율 때문에 누구는 괜찮고 또 누구는 안 괜찮다라는 말이 있지만 아직도 명확한 해결 방법이나 패치가 나오지 않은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전국에 계신 많은 기기 덕후 형님들이 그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바로 절전 모드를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저도 절전 모드 상태로 다양한 테스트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효과가 괜찮더라고요. 긱벤치 테스트 점수를 보면 절전 모드에서의 싱글 코어 점수는 천사 점, 멀티 코어 점수는 이천구백구십칠 점으로 일반 세팅 대비 별 차이가 없었고요. 쓰리디마크 스트레스 테스트에서는 오히려 절전 모드의 퍼포먼스 안정성이 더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발열이나 throttling이 심한 폰들은 요 절전 모드를 활용해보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 가지 아쉬운 건 요 절전 모드를 활성화하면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사용할 수는 없다는 점이에요. 하지만 요것도 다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설정, 디스플레이, 그리고 중간쯤에 있는 부드러운 모션 및 화면 전환에서 일반 옵션을 선택하고 적용을 탭해주세요. 그러면 디스플레이 설정이 변경되면서 이렇게 뒤로 가기가 되잖아요. 여기서 다시 한번 부드러운 모션 및 화면 전환에 들어가서 최적화를 선택. 그리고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한데 여기서 적용 버튼을 누르지 말고요. 그냥 바로 이 상태에서 상단바를 내리고 절전 모드를 찾아서 꾹 눌러주면 요런 화면이 나올 거예요. 여기서 이 두 번째 씨피유 속도를 칠십 퍼센트로 제한하는 항목은 활성화 상태로 놔두고요. 나머지는 여러분들 취향에 맞춰서 설정해주면 됩니다. 저는 Always on Display랑 엣지 패널은 항상 사용하기 때문에 이 항목 두 개는 비활성화를 해줬어요. 이렇게 설정을 마쳤으면 이제 사용 안함을 사용함으로 바꿔주고요. 그리고 아까 열어놨던 부드러운 모션 및 화면 전환으로 돌아가서 적용을 눌러주면 절전 모드가 켜진 상태에서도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이 적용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뭔가 버그 같기는 한데 어찌됐든 우리는 잘 사용하기만 하면 되니까요. 발열이 너무 심하거나 throttling이 너무 심하게 걸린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 같습니다. 두 번째는 폰을 조금 더 깔끔하게 만드는 방법이에요. 첫 번째 팁처럼 절전 모드를 활성화하면 이렇게 화면 상단바에 절전 모드 아이콘이 계속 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굳이 이 아이콘을 계속 띄워놓을 필요가 없잖아요. 이럴 때는 굿락을 활용해주면 됩니다. 참고로 굿락을 처음 들어봤다 하는 분들은 갤럭시 스토어에서 굿락을 검색하고 다운받을 수 있고요. 굿락에 있는 퀵스타를 설치하고 들어가면 상단 알림창의 아이콘을 취향에 맞춰서 켜고 끌 수 있는데요. 여기에 있는 아이콘 표시에 들어가서 가장 밑에쯤에 있는 절전 모드를 비활성화해주면 왠지 모르게 거슬렸던 절전 모드 아이콘이 사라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상단바에 있는 거의 대부분의 아이콘들을 켜고 끌 수 있으니까요. 본인에게 필요 없는 아이콘을 비활성화해주면 훨씬 깔끔해진 상단바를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일반적인 갤럭시의 공유 패널은 정말 다양한 옵션들로 채워져 있잖아요. 선택지가 많아서 좋긴 하지만 또 옵션이 너무 많아서 내가 평소에 자주 사용하는 앱을 찾기가 불편하다면 군락에 있는 홈업 그리고 공유 앱 선택하기에 들어가서 평소에 자주 사용하는 앱들만 쏙쏙 뽑아서 올려놓을 수 있습니다. 저는 링크로 공유하기랑 메일, 메시지, 카톡처럼 정말 자주 사용하는 앱들만 올려놨어요. 이렇게 설정하면 공유 버튼을 눌렀을 때 내가 선택한 앱들만 보여지니까 훨씬 직관적이고 또 보다 빠르게 파일이나 이미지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마케팅 알림을 수신하지 않는 설정이에요. 여러분들이 갤럭시 유저라면 삼성에서 보내는 마케팅 광고를 한 번쯤은 받아봤을 텐데요. 내가 S 이십일 사가지고 막 설정하고 있는데 S 이십일 울트라 또 사래. 이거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프로모션 알림들도 꺼보도록 할게요. 일단 설정, 여기서 가장 위에 있는 본인의 프로필을 탭하고 맨 위에 있는 프로필 정보에 들어가 주세요. 여기서 가장 아래로 내려가면 특별한 제한과 뉴스레터 받기라는 게 있을 거예요. 이 항목이 활성화돼 있다면 과감하게 비활성화를 해주고요. 다시 설정 화면으로 돌아가서 중간쯤에 있는 개인정보 보호, 그리고 마케팅 정보 수신이라는 항목도 다시 한번 과감하게, 어떻게 과감하게 꺼주세요. 마지막으로 맞춤형 서비스에 들어가서 휴대전화 맞춤 설정이 활성화돼 있다면 앱 맞춤 설정에 들어가 주세요. 여기서는 갤럭시 앱들에서 오는 알림들을 켜고 끌 수 있는데요. 여기에 있는 항목들은 여러분의 통화 기록이나 검색 데이터, 방문 기록, 그리고 위치 정보 같은 개인 데이터를 활용해서 추천 알림을 보내주는 거거든요. 어, 사용자마다 유용한 추천 알림이 있을 수도 있지만 저는 제 개인 데이터를 전송해 가면서까지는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전부 다 꺼줬고요. 여기에 있는 맞춤형 광고 및 직접 마케팅 항목도 마찬가지로 비활성화 해줬습니다. 이렇게 하면 앞으로는 뭐 하지도 않는 게임 광고나 새로운 갤럭시가 나왔으니까 폰 바꿔라 하는 프로모션 광고가 오진 않겠죠. 지금부터는 제가 최근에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앱들을 함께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Bluetooth Audio Widget은 다양한 블루투스 기기를 사용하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앱인데요. 우리가 블루투스를 연결할 때 자동으로 연결되는 경우도 있지만 때에 따라서는 이렇게 퀵 패널에 들어가서 수동으로 연결해줘야 할 때도 있잖아요. 하지만 Bluetooth Audio Widget을 사용하면 홈화면에서 부드러운 터치 한 번으로 원하는 블루투스 기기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블루투스 설정을 꺼놓은 상태에서도 탭 한 번만 해주면 블루투스가 자동으로 켜지면서 기기를 연결할 수 있어요. 뭐 위젯 모양이 아주 예쁘다고는 할 수 없지만 앱 내에 있는 체인지 아이콘을 눌러서 아이콘의 모양을 변경해 줄 수도 있고요. 이렇게 에어팟은 에어팟, 버즈는 버즈, 또 밑에 있는 볼륨 항목에 들어가서 Set Media Volume을 활성화하고 원하는 음량으로 설정해 놓으면 해당 블루투스 디바이스가 연결됐을 때 자동으로 미디어 음량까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저처럼 손가락을 한 번이라도 덜 움직이고 싶어하는 분들이나 다양한 블루투스 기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정말 잘 활용할 만한 앱이에요. Bluetooth Audio Device Widget은 플레이스토어에서 완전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고요. 설정하는 화면이랑 위젯을 추가할 때만 광고가 나오니까 굳이 프리미엄 버전을 구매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추천하고 싶은 앱은 BuzzKill이라는 앱이에요. 우리가 하루에 정말 다양한 앱에서 수십 개의 알림을 받으면서 살고 있잖아요. BuzzKill은 다양한 앱에서 오는 이 알림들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컨트롤할 수 있는 앱입니다. 앱에 들어가면 언어는 영어로 되어 있지만 사용하는 방법은 굉장히 심플한데요. Create Rule을 누르면 어떤 어떤 앱에서 알림을 수신할 때 이 Any 앱에서 내가 원하는 앱을 선택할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인스타그램에서 오는 어떤 알림을 가정해 볼까요? 그러면 인스타그램을 찾아서 선택, 그리고 Contains Anything을 누르면 특별한 문구나 이미지를 포함한 알림을 필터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음, 저는 아이유님이 인스타에 어떤 컨텐츠를 공유했을 때 오는 알림을 가정해서 이지금을 필터로 넣어줘 볼게요. 그리고 at any time에는 시간이나 요일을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 제일 중요한데, 이지금이라는 단어가 포함된 알림을 인스타에서 받았을 때 결국엔 넌 뭘 할 거냐, 그래서 들어가 보면 정말 다양한 동작을 선택할 수 있어요. 저는 진동이나 무음 상태에서도 아이유님의 인스타 알림만큼은 소리로 받아서 바로 확인하고 싶기 때문에 unsilence를 선택하고 룰을 저장해주면 앞으로 이지금이라는 단어가 포함된 인스타 알림이 왔을 때는 항상 소리로 수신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적으면 열 개, 많으면 백 개 이상 오는 알림에도 사실 우선순위가 있잖아요. 그닥 중요하지 않은 알림은 자동으로 dismiss를 해주고 중요한 알림은 확실히 확인할 수 있게 커스터마이징 해주면 보다 생산적으로 스마트폰을 활용할 수 있겠죠. 한 가지 단점은 음, 유료라는 거. 하지만 요 정도의 가치가 충분히 있는 앱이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올해 구매한 앱들 중에서는 가장 만족도가 높은 앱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원유아이에 숨겨진 미세미세한 팁들과 최근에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앱들을 함께 소개해 봤는데요. 갤럭시를 조금 더 생산적으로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따봉도 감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빠이.